불광동 북한산을 뒷산으로 <laughs> 계속 살았었는데 이제 내일 이사를 갑니다. 마지막 이사를 앞두고 지금 집을 여기다만 쓰레기를 막 놨다가 지금 화면 밖으로 다 <laughs> 밀어놨어요. <laughs> 정신이 없다. 자, 마지막으로 정리하기 전에 이 집에서의 마지막 운동, 마지막 케틀벨 운동 영상이 되겠네요. 운동 영상이보다는 그냥 틈새 운동 <laughs> 연습. 스내치. 역시 대미는 스내치. 아, 숨차요. <laughs> 이 집이 낡긴 했는데 그래도 뒤에 산도 있고 햇빛도 너무 좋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춥고 <laughs> 여름에는 엄청 시원한 집이었는데 벌레도 많고 이제 끝이네요. 자, 한 번 더 5대5 5 하고 저는 영상 끝 누르고 다시 짐을 싸야 되겠습니다. 그럼 새 집에서, 새 집은 아니지만 혼집이지만 내게 <laughs> 새 집인 새로운 집에서 봅시다. 바지에 걸렸었어. 안녕.